백반형님이야. 유월 이일날 지방선거 날인데 또 공휴일처럼 여자친구랑 놀러다니고 영화 쳐보러 가고 늘 또 그럴 거지 씹새끼들아? 안 봐도 비디오야 이 족같은 새끼들아. 니들 인생이 그러면서 대통령이 정치를 못하네, 국회의원들이 정치를 못하네, 또 욕만 뒤에서 존나 할 거지? 역겨운 씨발 국민들아. 그지? 유월 이일날 우리 어렵게 선거하는 날 생각하지 말고 유월 이일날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날이다 생각하자고. 음식물 악취가 나는 음식물 쓰레기가 있는 반면에 그래도 한 번 더 쓸만한 폐품 재활용 쓰레기도 있을 거야 분명히. 그 중에서 다 쓰레기 맞아. 정치하는 개새끼들 다 쓰레기지만 그 중에서 그래도 한 번 더 재활용 가능한 쓰레기 있나 찾아갖고 재활용하는 날이라고 생각하자고요. 선거날이 아니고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날이라고 생각하자고요. 예? 우리 젊은 이십, 삼십 대들이 투표를 많이 해야 그래도 그나마 나은 쓰레기 뽑아서 나라가 조금은 더 덜 더러워질 거 아니겠습니까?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정치하시는 높은 양반들 항상 선거철에다 선거 유세다 하면서 민심 살핀다고 어줍지 않게 재래시장 탐방하시죠? 일일 체험 삶의 현장 아닙니다. 당신네들은 하루 한 번 선거철에 며칠 동안만 우리네 국민들 힘들게 살아가는 모습 보지만요. 우리들은 하루 이틀이 아니라 평생 일상입니다. 우리 국민 시름들, 힘든 현실들 좀 알아주시고 나라에 녹을 드시니까 우리 국민들 마음 좀 알아주시고 깨끗한 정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보이는 곳에서만 체면 차리지 마시고, 예? 안 보이는 곳에서는 역겹게, 보이는 데서는 깔끔하게, 안 보이는 데서는 역겹게, 이런 부분 아니고요. 항상 보이든 안 보이든 국민의 일꾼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. 야무진 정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인생 뭐 있겠습니까? 다들 힘든 현실이지만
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.
살다 보면 분명히 야무지고 좋은 나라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 하나하나 야무지게 살아간다면 분명히 좋은 나라, 좋은 나라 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.
여러분들 야무지게 삽시다. 배고프면 전화하십시오. 백반학기 야무지게 쏘겠습니다.
민주공화국이다.
카트.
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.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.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.